안녕하세요. 스마트폰 및 에스엔에스 미디어 강사 오영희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벨소리 및 컬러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스마트폰을 구입하여 벨소리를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전화 벨소리가 나면 아, 전화 왔네 하고 보면 내 전화 온 것이 아닌 경우 흔히 경험하시죠? 네, 이럴 때는 벨소리를 바꿔줌으로써 해결이 될 수 있겠죠. 또 마음에 드는 벨소리로 바꿔주시면 벨소리 하나 바꿨는데 전화 올 때 기분도 좀 좋아질 수 있겠죠. 그럼 벨소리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벨소리로 사용할 음악을 다운받아 놓아야 되겠죠. 그럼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엠피쓰리라고 써주세요. 엠피쓰리, 엠피쓰리라고 써주시고 이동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중에서 파도 엠피쓰리 무료 음악다운 여기 있는 것을 설치를 눌러주세요. 네, 설치가 다 됐으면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열기. 네, 파도 엠피쓰리 사용하기 위해 접근 권한 허용 눌러주시고 또 권한도 허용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눌러주시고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다시 나가서 파도 엠피쓰리 다시 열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검색어에다가 자기가 스마트폰 벨소리를 사용할 음악을 검색해야 되겠죠. 저는 더원의 사랑아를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원 사랑아. 네, 이 노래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원 사랑아. 이 앞에 거, 이 앞에 있는 플레이 버튼 한번 들어보는 버튼이고 소리가 나오죠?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곡 선택해서 들어보시고 그 옆에 있는 건 다운로드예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창이 뜨죠? 거기에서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 노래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나가서 스마트폰 홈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 하셔서 오른쪽에 있는 설정 버튼을 클릭, 클릭하셔서 소리 및 진동 클릭, 클릭하시고 벨소리에 클릭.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 창은 스마트폰 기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본 음이죠. 이 벨소리를 선택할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받아놓은 그 음악을 설정하고 싶을 것이니까 벨소리 상단에 있는 우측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기기에 따라서는 하단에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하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하고 받아놓은 곡을 가져올 건데 여기 더원 사랑아 여기 있네요. 클릭을 선택을 해주시고 맞죠? 완료를 누르시면 벨소리 더원 사랑아, 네, 이렇게 해서 어, 벨소리 변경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컬러링 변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링은 대부분이 유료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유료 구매하는 방법으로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 컬러링을 클릭. 나와 있는 곡들은 뭐 인기곡이라든가 최신, 뭐 소셜링 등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곡이 아닐 경우에 직접 선택을 할 때에는 상단에 있는 T 컬러링 앱 다운로드로 들어가 주세요. 다운로드를 클릭. 그래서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열기를 눌리겠습니다. 열기 하고 여기에서 노래를 찾아보는데 임영웅을 쳐보겠습니다. 검색어에 임영웅을 치시고 노래들이 쭉 나오죠. 이 중에서 오래된 노래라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하니 컬러링이 노래의 전반부를 들 것이냐, 하이라이트만 들 것이냐, 아니면 후반부를 들을 것이냐 하는 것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하이라이트에 선택을 하고 구매하기 육십 초짜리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기 눌리면 인증번호 발송이 나오죠. 인증번호가 육칠칠오이오, 육칠칠오이오입니다. 결제하기를 클릭하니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노래가 컬러링은 이렇게 해서 임영웅의 오래된 노래를 구매하여서 지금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화 벨소리 변경과 컬러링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 있거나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